언니야 들어와 있어라. 빨리 들어와.
아우.
울지 마라, 진짜 떨리겠다.
들어와 있어. 채팅창 읽고 있어.
똥 쌀라고 그러지?
아니거든. 내 콜라. 내 콜라, 내 콜라.
야야야, 야! 폭발하겠다. 진짜. 미쳤나, 지금 흔든다.
오늘 샴페인 파티하러 가. 못해.
야, 지금 하지 마라 그랬다. 폭발한다. 가만 놔둘 거다.
하지 마라.
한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했다.
한다.
예쁠 김을 살살 하면 된다더라. 하지 마라 했다.
내가 해줄게.
난 잘하거든. 언니야 먹을래 이거?
아니.
업수용 콜라 맞아요. 이거 그거여서 그래요. 이거 치킨 왔을 때.
이제 그 다음 건 뭐야?
자, 그 다음 거 뭐야?
응?
엄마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과일 줄까?
아, 과일.
귤 줄까, 귤?
그 다음 거 이걸로 라면 끓여 먹을래? 이걸로 라면 끓여 먹을래?
라면 먹을래? 어?
라면 어떻게 먹을래? 아, 뭐 하는데?
새우하고 줄까?
네 혓바닥 귀엽다 이거.
새우 넣고 라면 끓여줄까?
어.
아, 다 먹기 위해서 태어났나? 아, 좀 새우가 몇 마리 있었는데.
라면 끓여서 랍스터 머리에 담아 먹어라.
아, 라면 먹을 거가.
응, 이것도 넣어줘 같이.
엄마 이거 놓지 마.
그거 넣어도 된다. 육수 나온다.
이것도 넣어줘 같이.
양원지가 핥았어.
아니, 라면 먹을 거야.
예, 언니. 한 개만요. 근데 어머니는 라면 못 끓이시잖아요. 라면 물 한강으로 만드시잖아요. 우리가 언니가 가서 끓여온나?
이게 어디서 보기 싫다. 모의고사도
아니면 언니가 이거 읽고 있어리 내가 끓여올게 라면. 어머니 제가 라면 끓일게요.
이거 안 하면 안 된다.
니 맞고 싶나?
왜?
어디서 엉덩이 한번 꼼짝 안 하고 나대고 있노?
어? 엉덩이 한번 꼼짝 안 하고 나대냐고?
응.
언니가 움직이지 말라며. 헐! 뜨드드등등 뜨드드등등 뜨드등등등. 헐, 새우 들어가 있다.
새우는 어디 거야?
웬 황토방 아지매가.
헐. 설마 이 새우 옛날에 금발 아저씨가 시켜줬던 그 새우.
그거 맞을걸?
헐.
왜? 왜?
금발 아저씨가 보내준 대하 그거 한 달 전 아닌가? 두 달 전인가?
그 냉동실에 있어서 괜찮다.
끼루끼루.
그냥 물어.
헐. 대체 새우가 몇 마리 남아있었던 건데?
몰라? 엄마가 넣어줬는데.
난 그때 다 먹어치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괜찮다, 바보야. 아, 뜨거워.
오, 존맛.
내가 끓였다.
와, 그때 맛짬뽕 먹었을 때는 차원이 다르다. 역시 진라면.
오늘 갑각류 특집인가 보네.
진라면 매운맛이 진짜 맛있는데 이건 순한 맛이라서 좀 별로다. 진라면, 와, 난 여태까지 먹었던 라면, 진라면 진짜 맛없는 걸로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왠 줄 아세요? 진라면 순한 맛만 먹어봐서 진짜 맛없다고 생각하고 있었나 봐. 저는 안성탕면도 입에 안 맞고 삼양라면도 입에 안 맞거든요. 삼양라면은 특유의 그 향이 있잖아요. 약간 향신료 같은 느껴지는 향 때문에 안 맞고 안성탕면은 뭔가 모르게 감자 녹말 그런 맛이 난단 말이에요. 감자 맛이 나서 별로였거든요. 근데 와, 진라면 매운맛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여태까지 먹었던 라면들 중에서 진짜 제일 맛있는 게 진라면 매운맛. 그리고 신라면은 너무 비싸. 진짜 브랜드값. 신라면은 진짜 브랜드값 때문에 너무 비싸.
안 비싼데.
비싸지. 라면 중에선 제일 비싼데 신라면이.
블랙만 비싸지.
아닌데 블랙 말고도 비싸다.
왜?
컵라면 사 먹을 때도 신라면이 제일 비싸다.
새우 맛있다.
순한 맛이 맛없는 사람들은 이미 자극적인 맛에 쩔어 있어서 그런 거다.
아, 죄송해요. 잘못해요. 죄송합니다. 잘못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꼬들꼬들하니 잘 끓였네. 주영이.
먹고 싶나?
죄송합니다. 약간 좀 비주얼이 좀 상하네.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자, 랍스타 안에 라면. 긁어서.
그렇게 보니까 랍스터 뇌 꺼내 먹는 거 같다.
이렇게 긁어가지고 벽에 있는 거. 이거를 일단은 뜯은 다음에. 와, 이거 새우 먹어도 되나? 근데? 두 달 만에 만나네, 새우야. 랍스타 어디 갔냐고? 랍스타 여기 있네. 이렇게 해놔야겠다. 사람들이 보일 수 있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안녕, 양팡. 나는 오스트리아 사람이고 너는 여기서 유명해. 모두가 너가 하루 방문해줬으면 해. 그만 좀 해. 지긋지긋하다, 진짜.
진심이면 어떡하려고 그러는데.
Hello, I am 뭐라는 거야? 이거를 일단 빼서. 맛있다. 손톱 안 까봤는데. 아, 맞네. 지영아.
별거 아니다.
아니, 별거 아닌 게 아니라. 아니, 지영.
별거 아니다.
언니한테 지영이라고 하는 건 듣기 싫으세요?
어.
알겠어요. 그러면 sister라고 부를게요, 이제부터. 나는 약간 미국식 마인드라서 내가 미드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 것 같아요. 죄송해요. 제가 미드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중국어.
일단 이 친구를 이용해가지고 썸네일을 좀 끌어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타고 있어라, 너는. 약간 뭔지 알지? 칵테일 먹을 때도 이렇게 해준다 얘가. 칵테일이 아니고 그 레모네이드 같은 거 시키면은 레몬 이렇게 꺼져준다 얘가.
어, 레모네이드 먹고 싶다.
사진 찍어서 센세한테 보내야죠.
아, 맞다. 아, 센세 조개 사진을 못 보냈네. 쌤이 이게 뭔가 싶겠다. 매니저님들이 되게 성실하시네요? <laughs> 라고 카톡 왔어, 방금.
헐.
아, 야, 매니저, 라면 보고 있으니. <laughs> 야, 계속 오잖아. 매니저님들이 되게 성실하시네요. 라면 보고 있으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거의 먹방 BJ급 아닌가, 이 정도면은. 아, 진짜 ASMR을 내일 할까, 그러면?
트레이너님 축하합니다. 물소입 선물.
니 내일 그거 뭐 하러 간다며.
아, 내일 진짜 할 거 많은 것 같다. 근데 답장이 안 와가지고. 아이라인 문신하는 거가, 근데 문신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불법이라던데요? 맞나?
몰라.
문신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 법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불법이라고 하던데.
맞을걸, 근데.
그래가지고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그거를,
그럼 하지 마라. 그럼 다음에 해라.
그렇구나. 나 오늘 처음 알았어. 근데 막 사람들 불법이라고 잡혀가고 그런 건 없잖아.
왁싱도 법 없어. 그래서 여자가 남자 막 해주잖아. 그렇다고 불법은 아님. 그렇긴 한데, 근데 그거를 영상을 찍을 수가 없, 아, 모르겠어요. 그래서 잘. 일단은 내일 렌즈 빌려가지고 유튜브 영상 일단 촬영해보고, 그 다음에 가서 좀 생각을 해볼게요. 아니, 그리고 <clears throat> 좋은 컨텐츠 생각했는데 유튜브에 그런 거 여드름 짜는 영상, 그런 거 뾰루지 짜는 영상, 그런 거 조회수 진짜 많이 나오는 거 아시죠? 그래서 130 데리고 와가지고 130 뾰루지 만들어가지고 130를 약간 이렇게 클로즈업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하려고요. 네. 아, 그런 거 많이 봐요. 그리고 특히 130 코에 피지 같은 거 그런 거 딱 떼는 거 그런 거 진짜 좀 약간 사람들이 희열감 느끼거든요. 그런 거 빼면서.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좀 할게요. 그 130 만약에 부산 오면은
혐오물 취존합니다.
그런 거 존나 시험한 보면서도 맞지 맞지?
백삼님 코에 피지 있는 거 확정인가요?
얘 왜 멍들었어요?
백삼 배꼽에서 때 긁는 영상 찍자.
멍들었지 얘 왜 이렇게 멍들었지?
백삼 여드름 돼지였냐?
이어 캔들로 그거 하는 거 나 원래 그거 하려 했었는데 그거 말고 귀에다가 폭죽 터트리는 거 있거든요. 그거 하려 했었는데 근데 그거 되게 그냥 돈 날리는 것 같아서. 잠시만 이렇게 해놓고 가는 거가 지영이 또 지영이 잠시만 국물 먹어야 돼. 마지막 한 숟갈. 맛있다.
杨继英是个女神。
네? 언니 없는데요. 양지영. 양지영 씨. 양지영 씨 뭐라는 거야? 여신이라고요? 와, 양지영 여신이래. 와, 저 정도 한자 못 읽으세요, 여러분들? 너무하시네요. 언니야 데리고 올게. 언니야 데리고 올게 말해줘. 금지 영어팬이 할 말 있대, 언니야. 언니야, 금지 영어팬이 할 말 있대. 지영아! 언니야, 그새 마트 갔다는데? 잠시만, 일단 이거 정리하는 동안 추천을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추천을 일단 1800개까지 만들어주세요. 우리가 조금. 야, 근데 내가 키가 작아서 그렇지 몸매가 그렇게 이상한 건 아니다. 맞지, 엄마? 어?
음.
골반이 없을 뿐이지 몸매가 그렇게 이상한 게 아니다. 그렇게 오늘도 나를 위로한다. 괜찮아. 괜찮아. 허리도 없다고? 허리 있는데요. 저 이 허리였거든요. 완전 양 허리였거든요. 허리가 이 몸에서 제일 긴데 앉은 키가 얼마나 큰데요, 제가. 이거 진짜 그건 아니지만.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이게 누가 보내주셨는지 모르겠지만 랍스타 잘 먹었습니다. 누구신가요? 진짜 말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